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신세대다육 노지입니다. <laughs> 영상 촬영해 본다고 바깥에 노지에다 이렇게 선별해 놓으라고 했더니 사장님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춥다고 안 된다 하는데 바람은 불어요. 바람은 부는데 햇살이 좋습니다. 자리가 안에가 비좁으니까 화분은 바깥에서 이렇게 해놔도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굉장히 가격대도 좋고 그리고 이뻐요. 앙증맞 사랑스럽습니다. 자, 이 아이 모목꽃 화분이랍니다. 6종입니다. 7 곱하기 7입니다. 6종. 죽을래 이거. 아, 요거는 죽을래? 이게 이거구나. 요거 모목꽃 자, 여기 이 아이는 11종입니다. 3만원입니다. 7 곱하기 8입니다. 원래가 이 10종에 3만원인데요. 이 아이까지 하나 더 느껴서 11종에 3만원에 드린답니다. 이 아이 그러니까 하나 더를 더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개당 3,000원짜리 10종 하면은 10개를 하면은 3만원인데요. 하나를 더 드려서 11종에 3만원에 드린답니다. 요렇게 보여드려요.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햇빛이 그래가지고 아주 이쁘지 않게 나오는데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예쁘게 보여드리나요? 제가 해를 마주보고 있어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해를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상당히 이쁜데 이쁜 아이를 이쁘게 표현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상당히 이뻐요. 요 아이 화분들 보세요. 이렇게 요 사이즈는 지금 보여드렸듯이 7 곱하기 8입니다. 요 아이를 10개 3만원인데 하나 더 드려서 11종에 3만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요 색깔이 있고요. 색깔은 그냥 섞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아이 있고요. 색깔이 이렇게 안 보이네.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그리고 요 아이가 있고, 요 아이 꽃입니다. 다 꽃 종류 이렇게 됐고, 또 같은 것들 두 개씩 겹쳐 있는 거 있습니다. 두 개씩 같은 아이들이 두 개씩 돼 있는 것도 이쁘잖아요. 같이 놔도. 그죠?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11종에 하나 지금 이렇게 둘, 이렇게 세 개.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요렇게 해서 11종의 요 아이들 10종에 3만원인 거를 11종 하나 더해서 11종에 3만원씩 이렇게 세트로 해놨습니다. 자, 사이즈는 7, 원형입니다. 7 곱하기 높이가 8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첫 번째 화분 이렇게 해서 소개해드리고요. 두 번째 7 곱하기 8이랍니다. 7 곱하기 이건 사각이에요. 개당 3,500원인데요. 묶음으로 하면 10개에 3만원에 드린답니다. 요 아이들 7 곱하기 8 개당 3,500원 10개 묶음으로 하면 3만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이뻐요. 상당히 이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해를 등진 게 아니라 해를 지금 제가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이 딸기네. 옛날에 딸기 화분 많았었죠, 그죠? 이거 수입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이 국민이 심기 너무 좋게 생겼어요. 딱입니다. 국민이 심기 딱 좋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국민이 요새들 국민 다육들 3,000원, 2,000원, 1,000원짜리 심기 너무 좋은 아이들이에요. 또 더 비싼 가격에 적은 아이들 심어도 좋고요. 요 아이들이 지금 7 곱하기 8이면요 10cm 되는 아이들도요 빼곡하게 심어주면 얘네들이 잘 달궈져요. 이렇게 해서 7 곱하기 8, 7 곱하기 8 요 3,500원 개당 묶음으로 10개 하시면 3,000원씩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아주 앙증맞고 사랑스럽습니다. 요런 아이들 앙증맞고 아주 사랑스러워요. 이런 아이를 이렇게 놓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을 만나보세요. 7 곱하기 8입니다. 개당 3,500원. 이제 뭐 1년 내내 겨울에도 우리 분갈이 하잖아요. 분갈이 안 하면 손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어제 저기 며칠 전에 그분하고도 제가 얘기했지만 우리 손이 방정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다육맘들 손이 방정이라고. 가만히 둬도 되는 애들을 물 주고 싶어서 물 주고 <laughs> 건드리고 싶어서 건드려서 떨어뜨리고 물르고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물르고 그런다 그래서 그분이랑 둘이서 그러고도 또 웃었어요. 그죠? 막 하고 얘들 보면은 뭔가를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저랑 그분은 그렇대요. 똑같더라고. 물도 줬는데도 물도 더 주고 싶고 막 분갈이 안 하면은 분갈이 안 하면은 뭐를 빼먹은 것 같고 막 그러신대요. 그분도. 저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쁘게 보여드려요. 그래서 이 아이도 7 곱하기 8 개당 3,500원씩 묶음으로 10개에 3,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이뻐요. 이쁩니다. 그리고 이거 뭐 먹고 싶습니다. 6종에 7 곱하기 7인데 6종에 15,000원이랍니다. 너무 이쁘죠? 6종에. 사각입니다. 7 곱하기 7입니다. 높이도 7이고 가로 세로 7이고 이렇게 이 아이들 이렇게 6종에 이렇게 보세요. 차근차근 보세요. 이뻐요. 지금이요. 정말로 이쁜데 화면에 다 안 담아져서 약간 속상합니다. 근데 또 생각보다 이 영상 편집할 때 보면 잘 나오면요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런 아이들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모목꽃이랍니다. 요거 6종에 7 곱하기 7, 6종에 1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만나보세요. 상당히 아이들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옵니다. 한 송이 분이랍니다. 5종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9 곱하기 9 곱하기 10입니다. 개당 5,000원입니다. 근데 요거를 5개 하면은 2만원에 드린답니다. 이거 요 아이 한 송이 화분 많이 나갔거든요. 저희 신세대에서 9 곱하기 9 곱하기 10이에요. 개당 5,000원인데 5개를 세트로 하시면 2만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그죠? 이런 하나, 둘, 셋, 넷. 색깔이 같아 보이도 그림이 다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런 5개를 한 송이 하고 5종 세트. 사이즈는 9 곱하기 9 곱하기 높이가 12입니다. 정사각형 같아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같고요. 높이가 10이고요. 개당 5,000원인데 5개를 다 하시면 한 세트 하시면 2만원에 드린답니다. 제가 저쪽으로 잠깐 옮겨가요. 여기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옮겨와야 돼요. 제가 이렇게 옮겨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9 곱하기 9입니다. 9 곱하기 9, 요 아이는 개당 4,500원인데 묶음 5종으로 하면 2만원에 드린답니다. 요렇게 묶음 5종으로 하시면은 2만원에 드린답니다. 요렇게 셋, 이렇게 넷, 다섯. 이렇게 밝은 색이 참 많네요. 이렇게 요것도 같은 색깔이 아니에요. 조금 다릅니다. 색깔이 달라요. 이렇게 색깔이 좀 다릅니다. 요 아이 이렇게 다른 아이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5개, 요 5개를 하시면은 5종 묶음을 하시면 2만원, 개당은 4,500원이랍니다. 4,500원. 이렇게 보세요. 개당 4,000 넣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상당히 이쁩니다. 이렇게 이쁜 요 아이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신세 사장님에 맞춰서 두 개씩 껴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는 똑같아요. 저기 뭐라 그러죠? 모델은 똑같은데 이렇게 색상이 같은 게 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렇게 맞춰서 보내드려요. 개당 4,500원, 9 곱하기 9 4,500원이고요. 묶음 5종 하면 2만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 좋아요, 신기. 이쁘고, 그리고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참 좋잖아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거기가 이제 저기서 이제 키핑장에서 키우는 분들은 화분도 크게 쓰잖아요. 예, 근데 집에서 키우기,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 이 사이즈를 지금 이렇게, 어우, 바람 소리 들리, 이거 바람 소리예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바람 속에서 바람 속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근데 가면 이제 또 목이 또 확 쟁기겠죠. 8 곱하기 8 이거 6종입니다. 25,000원입니다. 예, 6종에 25,000원에 드린답니다. 이것도 6종에. 그죠? 이렇게 6종에 상당히 상당히 은은하면서 이게 포인트가 꽃이에요. 상당히 은은해요. 은은한 이 바탕은 굉장히 은은하면서 포인트가 딱 꽃으로 마무리를 딱 했습니다. 8 곱하기 8 6종에 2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6종에 25,000원입니다. 6종에 자, 이렇게 보세요. 8 곱하기 8 6종에 25,000원 이렇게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리 내려옵니다. 또 이 아이 코사지가 장미입니다. 이 장미 코사지로 되어 있는 데는 8 곱하기 8 곱하기 9랍니다. 아까 그거보다 높이가 조금 있나 봅니다. 이것도 개당 4,500원인데 묶음 6개로 하시면 25,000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 개씩. 예, 저희 그 1,000원짜리 삽목판에 있는 거 식재해 놓은 거 저희가 판매했잖아요. 그거를 두 개 두 개해서 보내주시라는 분이 50개 보내달라는 분이 많으세요. 그분이 그렇게 한번 구매하시더니 또 그렇게 사가시듯이 이런 화분도 두 개 두 개 이렇게 같은 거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같은데 요 아이들 다 같은, 요거 두 개가 같은 색깔이고요. 요 아이가 같은 아이고요. 요 아이가 같은 색입니다. 색깔이 여기 이 모델은 똑같아요. 이거 똑같은 거고 이렇게 색깔만 같은 모양입니다. 이렇게 해서 6개를 구매하시면 개당 4,500원이고 묶음 6개를 하면 25,000원에 드린답니다. 25,000원에 이렇게 25,000원에 이거 드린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만큼씩 요만큼 돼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보세요. 이뻐요. 아주 이쁩니다. 담기도 참 좋아요. 그리고 부담이 없을 것 같아. 이렇게 베란다에서 식재하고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자리 차지도 많이 안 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8 곱하기 9 개당 4,500원짜리 묶음 6개로 하시면은 25,000원에 드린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돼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똑같은 모델에 색깔만 다릅니다. 그림도 똑같고 이 코사지도 똑같습니다. 장미로 코사지 해놓은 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니네. 여기까지 지금 추워요. 손 시렵네. 손 시렵고 춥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겨울에는 바람 없으면 안 추운데 그나마 햇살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쁜 화분들 올려 보여드려요. 자, 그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오후도 해피하세요.